3장 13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 성경 1236페이지에 있습니다. 다니엘서 3장 13절부터 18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말하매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으로 끌어온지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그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밀림의 맹수라고 하는 사자에게는 두 가지 모습이 있습니다. 첫 번째 모습은 배가 고픈 사자. 배가 고플 때. 배가 고프니까 눈에서 이제 불빛이 막 비쳐요. 우리도 보면 배가 고프면 이제 연세가 드시면 배가 고픈 일이 잘 없죠. 그래도 아마 배가 고프면, 저는 배가 고프면 화를 내요. 저희 집 사람이 알아요. 제가 갑자기 막 화를 내면 밥때가 다 된 줄 알아요. 근데 이게 많이 넘었으니까 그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사자도 배가 고플 때는 눈에 불빛이 난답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이 자기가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먹이를 잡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긴장하고 그 먹이를 잡기 위해서 모든 시선들을 집중해서 바라보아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반면에 배가 부른 사자가 있어요. 먹이를 이미 먹은 사자. 좀 다르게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 뭐 동물원 같은 데 가면 있는 사자들 또 마찬가지고, 그런 사자들의 눈에는요 빛이 없대요. 맹렬하게 타는 그런 불빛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동물에는 없어도 이미 배가 부른 사자에게는 먹이가 아무리 지나가도 더 이상 그것이 나에게 먹이로 다가오지 않기 때문에 필요하지 않으니까 긴장할 필요가 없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리스도인다우게 살려면 우리 안에 필요한 것이 하나 있다 그럽니다. 그것은 영적인 긴장감이라고 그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이 긴장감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나에게 남아있는 어떤 죄라도, 아무리 작은 죄라도, 다시 말하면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하는 것들을 없애려는 마음, 그거를 여기서 말하는 이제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될 영적인 긴장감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다라고 하는 사람에게는 어떤 매서운 어떤 신앙적인 어떤 그런 눈빛은 필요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냥 뭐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은데 눈에 불을 켤 필요는 없죠. 뭐 어떤 상황이든 간에 그래, 오케이, 좋아 라고 하면 되니까. 그냥 넘어가면 되니까. 추우신 것 같아요. 저기 선풍기라도 좀 꺼주세요. 그러게 우리에게는 필요한 것은 어떻게 보면 먹이를 찾는 사자의 눈빛이 우리에게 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봤을 때 우리는 항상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다라고 표현할 수 있지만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악한 세력들은 저것도 좋고 이것도 좋은 게 아니에요. 분명 목적을 두고 목표를 두고 달려오거든요. 근데 그런 어떤 것들에 대해서 대항하기 위해서 우리에게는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은 마음은 있어야 되지만 눈빛만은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은 갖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를 향해 침노하는 것들에 대해서 그것을 발견할 수 있는 긴장감들은 우리에게 항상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세 명의 유대 신앙인들을 보게 됩니다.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 그러니까 세계사적으로는 바빌로니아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바벨론이라는 나라에는 한 가지 정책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어떤 정책이냐면 자기들이 정복한 나라들 중에서 그 사람들 중에 좀 똑똑하고 지혜롭고 좀 키울 만한 사람, 소위 말하는 인물이 될 만한 사람, 그런 사람들을 뽑아서 자기 나라의 유능한 인재들과 함께 같이 교육을 시켜서 이 사람들을 자기 나라의 인재로 활용하는 정책입니다.
소위 말하는 대국과 소국의 차이가 뭐냐면, 바벨론처럼 저렇게 넓게 보고 자기 나라의 인재, 자기 나라를 돕기 위한 인재들을 키우기 위해서 정복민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들을 중용해서 쓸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나라는 대국이라고 표현하고, 그런 마음이 없이 오로지 우리 사람으로만 해야 돼 라고 하는 나라 같은 경우는 소국이라고 표현합니다. 크고 작고의 의미가 아닙니다. 좀 기억하셔야 돼요. 큰 나라, 중국 같은 경우는 자기들이 큰 나라니까 대국이라 그러잖아요. 우린 작은 나라니까 소국이라 그러죠. 그게 그 개념이 아니에요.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느냐에 따라서 대국이 될 수 있고 소국이 될 수 있죠. 큰 사람이 될 수 있고 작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대국에 가까운 마음을 갖고 있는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정책에 의해서 수혜를 받은 사람들 중에 이스라엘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 중에 성경에 나오는 이 다니엘서에 나오는 사람은 네 사람입니다. 그 사람들은 첫째 다니엘, 다니엘서의 제목처럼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오늘 성경에 나오는 뭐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의 이름도 그렇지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라는 이름이 히브리식 이름이 아니에요. 이 사람들을 데리고 가서 이름을 바꾼 거예요. 바벨론식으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바벨론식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식 이름은 하나냐, 미사엘, 아사라는 거죠. 그다음에 다니엘은 무슨 이름이냐면 벨드사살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 다니엘이라는 사람을 빼고 세 명의 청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 세 명의 청년들에 대해서 당시에 바벨론의 신하들의 생각은 좋지 않았어요. 마음이 좀 불편해했습니다. 우리 속담 중에 그런 거 있잖아요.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뺀다. 그죠? 적당하게 똑똑하면 괜찮아요. 적당하게 똑똑하면 괜찮은데 좀 뛰어나게 똑똑하면 보기 싫은 거예요. 교회에도 새로 사람이 왔는데 적당하게 똑똑하면 괜찮아. 질서를 좀 지키면서. 근데 이 사람이 유별나게 딱 뛰어나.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제가 노골적으로 얘기할까요? 그 사람 죽이기로 들어가요. 눌러야 돼요. 그게 교회의 모습이에요. 근데 그게 우리들의 모습이죠. 사회의 세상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였다라는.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나 바벨론 사람들이나 다 똑같은 사람이잖아요. 사람들 안에 있는 기본적인 마음이에요. 그게 기본적인 마음. 남들이 나하고 좀 비슷하거나 나보다 좀 덜하면 내 마음이 조금 안심이 돼요. 그렇지 않으세요? 마스크를 쓰셨으니까 대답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으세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저 사람이 나보다 조금 못하면 좀 마음이 안심이 돼. 좀 편안해요. 근데 좀 나보다 좀 뛰어난 사람이 만나면 부럽기도 하고, 처음에는 부러움이 있다가 나중에는 저걸 어떻게 하면 밟고 일어날까? 일어설까? 그 마음도 생겨요. 여러분 어떤지는 모르겠죠. 근데 그 마음들이 이 바벨론의 신하들에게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다니엘서에 보면, 다니엘서 6장에 보면, 다니엘서에 보면 다니엘을 죽이려고 왕을 부추겨서 하나의 정책을 세우는 다니엘의 그 왕의 신하들을 보게 돼요. 그때 세웠던 정책이 뭐냐면 30일 동안 왕 이외에 다른 신에게는 기도하는, 다른 신에 기도하는 사람은 사자굴에 던져 넣는다라는 거죠. 근데 그 사람들도 다니엘을 향해 그 마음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세 명의 청년들을 향해 갖고 있었던 사람들처럼 동일한 마음이다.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서 6장 3절에 보면 이 다른 신하들이, 이 신하들이 왜 그렇게 했는지에 대한 답을 보여줘요. 다니엘서 6장 3절에 보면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같은 3장 다음 6장 했으니까 6장 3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아멘. 어떻다고요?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마음이 민첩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났다. 그래서 왕이 이 사람을 들어서 전국을 다스리는 사람 역할을 맡기려고 한다라는 이 이유 때문에 다니엘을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특히 다니엘은 이 앞에 나오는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을 해석해 준 결과로 왕에게 총애를 받아요. 그 결과로 다니엘에게 왕은 인재가 있으면 추천해 달라고 합니다. 다니엘처럼 그런 인재가 있으면 좋잖아요. 왕의 입장에서는 좋은 인재가 있다는 것은 나라의 미래를 밝게 하기 때문에 필요한 거예요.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이 세 명의 유대 청년 정치인들이 바벨론의 정치가에 등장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때부터 다니엘을 포함해서 세 명의 친구들과 바벨론 신하들 사이에 알력이 생긴 거예요. 그 이유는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들이 왕의 총애를 받았다. 왕의 사랑을 받았다. 왕으로부터 인정받았다라는 거였어요. 왕의 신하가 될 정도면 그 사람들은 왕에게 인정을 받은 사람일까요? 아닐까요? 받은 사람들이에요. 소위 말하는 엘리트죠. 그런데 자기들도 왕에게 총애를 받은 사람, 사랑을 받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왕이 주는 그 사랑의 크기가 자기들보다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에게 더 크더라라는 거죠. 그것을 이 사람들이 견디지 못한 거예요. 견디지 못한 거예요. 이러한 배경하에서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가졌던 이 신하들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라고 하는 세 명의 청년을 제거하기 위한 계획을 세웁니다. 그 방법은 두라 평지에 느부갓네살 왕의 신상을 만들어서 모든 백성들로 하여금 그 신상에게 절하게 하는 거였어요. 다르게 표현하면 그 신상을 섬기게 하는 거였습니다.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이방 나라죠. 이방 나라라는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가 아니라 우상들이 난무했던 나라. 그러니까 자기 나름대로의 신들을 만들어서 섬기는 사람들이 많았던. 그러니까 오늘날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신하들이 왜 느부갓네살 왕의 신상을 만들었느냐? 이유가 있어요. 신하들의 마음속에 이 세 명의 청년들은 왕의 신상에게 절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이미 이 사람들이 왕의 궁정학교에 들어왔을 때 포로된 나라에서 백성들이었지만 워낙 똑똑해서 왕의 궁정학교에 들어올 정도로 선택되어져 들어와서 교육받는 동안에 이들이 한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왕의 진미를 거절한 거예요. 왜? 왕의 진미가 그 나라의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고 나서 나오는 것이었기 때문에 거절한 거예요. 그것을 이 신하들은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이 세 명의 사람들은 축출할 수 있다 라고 확신을 가진 거예요.
이 세 명을 축출하기 위해서 이 신하들이 선택한 게 뭐냐면 왕을 찾아가서 왕이여, 우리가 당신을 신격화하겠습니다. 당신의 신상을 만들어서 모든 백성들이 그 신상을 섬기게 하겠습니다. 그 이야기는 당신이 우리에게 신과 같은 존재입니다. 백성들에게 있어서 당신이 신이 되게 만들겠습니다. 라는 이야기였어요. 자기를 신격화시켜 준다는데 싫어할 사람이 있을까요? 여러분 중에는 있으세요? 저도 안 좋아할 것 같은데요. 이것이 명예의 유혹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죠. 어쨌든 신하들의 이 제안을 들었던 왕은 기분이 참 좋았어요. 그래서 그들의 제안대로 자기의 신상을 섬기지 않는 사람들을 풀무불에 집어넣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신상이 다 만들어진 다음에 모든 백성들을 모아서 나팔을 불죠. 그런데 신하들의 계획대로 다 절하는데 세 사람이 꼿꼿하게 서 있었어요. 여기에 왜 다니엘이 포함되어 있지 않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렇다고 다니엘이 절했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여기에는 없었어요. 근데 세 명이 꼿꼿하게 서 있어요. 수천 명, 수만 명이 있어도요. 수만 명이 다 엎드려 있는데 한 사람이 딱 일어서면 보여요, 안 보여요? 보입니다. 아무리 눈이 나빠도요, 보입니다. 수천 명이 막 있는데 거기에서 한 사람이 딱, 나머지는 다 엎드려 있고 한 사람이 딱 일어서 있으면 딱 보여요. 신하들의 계획들대로 세 명이 딱 서 있었어요. 그대로. 신하들은 회심의 미소를 딱 진 거예요. 근데 반면에 왕은 기분이 확 나빠졌어요. 자기 신하들은 다 절하라 그랬는데 세 놈이 딱 서 있는 거예요. 이렇게 불렀어요. 불러보니까 하필이면 그 세 사람이 자기가 총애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한 번의 기회를 더 줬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른 신하들 같으면 어떻게 했다고요? 바로 풀무에 집어 던지라 그랬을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다른 신하들 같으면, 다른 백성들 같았으면 바로 집어 던지라고 했을 건데 이 사람들에게는 한 번의 기회를 더 줬어요. 그 이야기는 그만큼 왕이 이 사람들을 아까워했다라는 거예요.
한 번 더 기회 줄 테니까 절하라 그랬어요. 그때 이 사람들이 그 왕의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얘기하죠. 17절, 18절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7절, 18절 시작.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자기의 신앙을 지켰다라고 할 수 있고, 왕의 궁정에서 왕의 진미를 거절했던 것과 같은 어떤 신앙적인 결단을 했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반면에 왕의 궁정에서 왕의 진미를 거절한 것은 왕의 귀에까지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들을 관장하는 사람들, 책임자만 알고 있었던 문제였어요. 그런데 지금 이거는 왕의 눈에 딱 보였잖아요. 그리고 왕의 귀에 바로 들렸죠. 이 이야기는 왕의 입장에서는요, 자기가 하는 말이 절대적인 권력을 갖고 있는 거예요. 절대적인 힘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야기에 대해서 거절했어요, 신하가. 그것도 신하가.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왕은 화를 내면서 이 세 사람들을 풀무에 던져넣습니다. 근데 성경이 증언하는 게 뭐냐면 이 풀무의 불을 평소보다 7배나 더 뜨겁게 만들었다 그래요. 그 이야기는 왕의 분노가 극을 달했다라는 이야기예요. 극을 달했다는 이야기고, 성경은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 세 사람을 던져 넣었던 그 사람들이 그 풀무에서 나오는 그 화력에 의해서 그 불길에 휩싸여서 다 죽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던져 넣임을 받은 사람들은 당연히 던져진 순간 타버려야 되잖아요. 그런데 왕과 신하들의 눈에 뭐가 보였냐면 그 세 명의 사람과 또 다른 한 사람이 그 안에서 돌고 있더라는 거죠. 담소를 나누는 거죠. 놀라운 광경이 벌어진 거예요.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거죠. 그래서 왕이 그 세 사람을 불러냅니다. 그 풀무에서 나온 사람들이 27절을 보시면, 우리가 읽지는 않지만 27절 한번 보시겠어요? 풀무에서 나온 이 사람들에 대해서 27절이 이렇게 증언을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27절 시작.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아멘. 불에 들어간 흔적이 하나도 없다라는 얘기예요.
분명히 그 불도 왕의 분노가 극에 치래서 끝까지 올라가서 7배나 더 뜨겁게 만들어서 자기들 그 사람들을 던져놓았던 그 사람들이 불에 타서 죽는 것을 우리가 봤는데 그들에게는 불에 들어간 흔적이 하나도 없더라라는 거예요. 왜 그 일이 일어났는지는 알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은 이 사람들이 왕의 두 번째 제안을 거절했잖아요. 거절하면서 했던 이야기가 있잖아요. 우리에게 우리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그 풀무에서 건져주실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하나님 이외에 왕의 신상이거나 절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렇죠? 그 이야기를 기억했던 느부갓네살 왕이 28절과 29절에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8절 29절입니다. 시작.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더라. 아멘. 느부갓네살 왕이 보았을 때 이 세 명의 사람들이 자기의 명령을 거절했지만 그들의 하나님이 계시더라라는 거죠. 그런데 자기가 신격화되는 것을 좋아하지만 자기가 섬기는 신이나 자기 또한 이 세 명의 하나님처럼 그 풀무에서 그 누구도 구원할 능력은 없더라라는 거예요. 자기가 봤을 때는 더 이상 이 세 명을 하나님이나 이 세 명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이 세 명을 죽이려고 하는 계책을 세우는 사람들은 더 이상 용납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그들의 하나님이 진정한 하나님이다. 우리가 섬겼던 그 신 어떤 신보다도 이들이 믿는 이 신이 진짜 진짜배기 신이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말로 선포하는 거 아니었어요. 말로도 하지만 동시에 기록으로 남겼어요. 조서를 내려서 온 자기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 이것을 보냈습니다. 자기 나라만이 아니라 자기가 정복한 모든 나라의 백성들에게 이들의 하나님을 너희가 섬겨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만을 신뢰했던 신앙의 결과예요. 물론 우리가 살아가는 신앙의 여정들 동안 오늘 세 명의 이 사람들처럼 이렇게 일어났던 이 일이 우리에게는 일어나지 않을 가능성도 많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응답했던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삶에서는 그렇게 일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응답을 하셔도 하지 않으셔도 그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아멘.
응답을 하셨기 때문에 위대한 하나님이 아니라, 응답을 안 하셨기 때문에 세상의 똑같은 신들처럼 약한 하나님이 아니라, 응답을 해도 하지 않아도 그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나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은요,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기꺼이 자기의 모든 것을 포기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아프리카 선교의 개척자로 많이 들었던 분이죠. 선교의 개척자였고 선교사였던 리빙스턴이라는 사람이 고국으로 돌아와서 자기 이 글라스고 대학에서 명예 법학 박사 학위를 받게 됐어요. 강당에 들어가서 그 법학 박사 학위를 받는 그 와중에 사람들이 봤을 때 이 사람이 너무 왜소해 보인 거예요. 몸이 너무 축나 보였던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아프리카 원시림에서 사자에게도 물렸고요. 물려서 살았어요. 근데 몸은 망가졌죠. 그리고 아프리카 특유의 심한 열병으로 20번이나 쓰러졌던 경험이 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몸이 완전히 만신창이가 된 거예요. 만신창이가 된 그 몸을 이끌고 명예 박사학위를 받으러 왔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이 사람이 여기서 이제 이런 명예도 얻었으니 이제는 남은 여생 자기 고향에서 그냥 편안하게 살 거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 자리에서 이 리빙스턴은 자기가 다시 아프리카로 가겠다고 얘기해요. 사람들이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때 이 리빙스턴이 마지막에 자기가 그 이야기를 하는 그 와중에 마지막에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염려하지 마십시오. 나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걸어가 주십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이 리빙스턴의 고백, 다시 말하면 염려하지 마십시오. 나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걸어가십니다.
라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풀무불에 던져질 상황에 처해 있었던 세 명의 청년의 고백이 오늘 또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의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겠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나의 이익을 따라서 움직이는 신앙이 아니라 그것과 상관없이 나는 여전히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의 길을 갑니다. 때로는 이 세 명의 청년처럼 풀무라는 정말 생명을 내거는 위협을 당하는 그 절망의 순간에서 있다 할지라도, 때로는 명예를 얻어서 이제는 좀 쉴만한 자리에 선다 할지라도, 그래도 나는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던 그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하나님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고 살아가겠습니다. 내가 당당할 수 있는 것은 내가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힘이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뭐가 잘나서가 아니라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가 나와 함께 계속 걸어가 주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그렇게 믿음의 길을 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